스타우브 창고 세일, factory sale 왔어요. 평일 첫날이어서 오늘 하루만 더 되면 사 일 하더라고. 목금토일. 사람이 없네.
Maybe I can buy bigger bread.
어, 평일이라서 사람이 없다.
No, it's a cocktail bread.
아, 예. <laughs> 이거 있었는데 깨트린 거. 팬이 웍이 뚜껑 없어요.
Thirty-five dollars.
뚜껑 없는데 삼십 불. 이런 거 냄비들 뚜껑 따로 팔아요. 뚜껑은 팔 불. 여기 다 있네, 여기.
Here they got the bread over there.
Cherry blossom. 가격이 그렇게 싸지 않아요. 백삼십오 불. 뭔데? 아, you want buy this one?
Hmm.
Dripper? It's a twenty dollar? 오케이.
Dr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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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오케이, 오케이. 제가 오늘 사실은 요거 사러 왔고요. 밥그릇. 세일해서 지금 오십오 불. 이거 하나 사야겠다. 오, 이거 너무 귀엽다. 스푼 너무 귀엽다. 그렇지 않나요? 이게 지금 삼십구 불. 와, nice. The teapot.
Hmm. Buy.
오, buy? Are you sure?
Buy. Yeah. You drink enough tea.
와, this one. Nice. Really?
Hmm.
<laughs> 이거 지금 비싼데?
Goodbye.
one forty인데? one forty.
Okay, la.
One like that's in the box.
What about, do you have uh, the other color this one?
No, we only got the gray.
Only the gray.
Yeah.
아, I see. 오, 칼. 칼이 세일을 많이 하네요. 되게 많이. 여기도 막, 뭐, 천, 천불 넘는데 이백팔십오 불. 와, 이거 너무 이쁘다. 핑크예요, 핑크. 핑크인데 오백이십 불에서 백육십오 불. 우리 바늘 buy now? 있어?
Yeah.
ten dollar.
Huh?
ten, ten.
Okay.
Store, no?
Huh?
This one? Multi grater?
Yeah, multi-grater.
Better?
You can, you won't see your finger, you can do everything.
<laughs> forty 달러인데 아, 오늘 그냥 밥그릇 하나 사오려고 했는데 우리 husband 때문에 내가 가소비하네?
No.
어? Husband이 사라고 해서.
사랑해.
이런 오븐 dish가 싸요. 이렇게 큰 게 이십 불이니까 싸요, 싸. 이거 express jar인데 왜 이렇게 귀엽냐? 제가 오픈한 게 아니라 누가 오픈해서 보는 거야. 와, 너무 귀엽다. 이게 지금 오십 달러. 이거 오발 세라믹 그릇이 너무 이뻐요. 실제 보면. 근데 이게 지금 세일해서 십오 불. 지금 살까 말까 망설이는 중이에요. 오, 사 말어.
They don't have anything inside.
어. 자, 스타우브 질렀어요. 다 전부는 저희 게 아니라 친구들 것도 있어요.
Wait.
그래서 오늘 total nine hundred?
Too much money.
자, 들어와, 들어와. 빨리 들어와 봐. 이거는 다 네 거야. 이거 다 네 거고, 이건 담비 거고, 이건 우리 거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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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ank you, thank you.
접시 알아? 십 불이야.
어, 이쁘다.
이쁘지? 괜찮지?
어, 되게 가볍다, 이거는. 어, 더 살 걸.
이것도, 이거 하얀색도 이쁘지?
어, 어,
이쁘지? 저 찾았어. 다 팔렸어.
어, 어, 이쁘다, 이거.
없더라고. 이거 겹쳐.
어,
그 다음에 이거 beer glass 내가 원하는 거.
어,
그 다음에 이거 수저 세트.
어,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네 개야. 세트가 몇 개인 거야? 네 개.
열 개라고 적혀져 있던데. 근데 이거 사이트에서 나만 샀어, 이거?
아, 그래? 봐봐, 열어봐. 어.
하나 더 살까 부탁하려고 그랬는데, 선물하려고. 아, 네 개. 숟가락이 두 개밖에 없네?
숟가락이 귀여운데.
이게 숟가락이 저 숟가락이 아닌가 봐. 밥 먹는 숟가락이 아닌 것 같아. 너무, 그래?
밥 써도 되지.
너무 크지 않아?
어. 아니야.
그래?
귀엽잖아.
응, 응, 응.
아무리 웹사이트에 세일해도 오십 불은 못 사. 나 근데 오십오 불이면 괜찮아.
음, 이쁘네. 근데 이걸 어떻게 닦아? 아, 봐도 돼?
어? 어.
담배 거야, 이거는?
담비 거. 자, 이렇게 되는 거.
아, 이건 좀 닦기가 편하네.
어, 어. 이거. 이거 자체를 끓이는 거야.
아, 이거 어떻게 다, 어, 어, 어.
바로. 그래서 넣고.
어, 괜찮네. 이쁘네, 이쁘네.
그리고 괜찮아. 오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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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그릇 네 개.
아, 이거 박스에 들어있었구나.
이거, 이거 딱 열 개 있는 거.
그러니까 나 이거, 나 이거, 어, 이거 너무 갖고 싶었어.
이쁘지? 사이즈 괜찮지?
어, 응,
이거 파스타랑, 파스타랑 덮밥. 이렇게 해서 이렇게 밥 이렇게.
응. 어, 사, 사고 싶, 이거 색깔 이거밖에 없더라. 어, 어, 괜찮네.
dripper는 이십 불. Dripper 이십 불. 지금은 요거, 요거는 저희 거예요.
응, 응.
그 다음에 접시를 사죠. 파란색이 하나 있었어.
어, 이쁘다, 이쁘다.
괜찮지?
어, 이쁘다.
파란색, 하얀색,
어, 하얀색이 참 이쁘네.
하얀색 예쁘지?
어.
이거 green, 그러니까 해, gray, gray, 회색, 회색.
이거, 이건 아니, 똑같은 거, 그게 아니야, 그치?
맞아. 하얀색.
어.
우리 식구가 많아서 큰 거는 회색 세 개 있더라고, 딱.
어? 이거, 어, 이거 얼마야?
이거 십 불, 이것도.
오, 괜찮다.
내가 그 르크루제 노란색 깨먹었거든.
아, 아니, 컵 좋다.
하나 깨먹었어.
언니.
그치? 이게 큰 게 필요해, 가끔은.
어, 그러니까.
괜찮지?
어, 괜찮아, 괜찮아.
하얀색이어서 더 좋았을 텐데.
어, 약간 군청색 같은.
이거 약간 그거 뭐라고 하지? Teal이라고 해야 되나?
어, 이쁘다.
어.
이 백이십인가 봐.
백이십오 불.
이건 뭐야?
이거 teapot이야. 나도 teapot. 이게 딱 두 개 남았는데 이거 박스 있는 거.
달라?
이건 박스 없어.
아, 똑같은 거야?
딱 두 개.
어, 어, 얼마야?
이거는 뒤집개. 우리 뒤집개 없이 이 년 썼어.
그래?
<laughs> 십 불.
얼마야?
십 불.
괜찮네. 어, 음, 어.
뒤집개를 사러 안 가니까. 근데 오발. 식구 다섯 개라서 우리도 오발.
그래, 잘, 이거 나 진짜 이게, 난 이거 너무 사고 싶어.
이거 십오 불, 십오 불이니까 괜찮잖아.
어, 어, 이런 건 찾기가 힘들더라고, 딴 데 가서는.
괜찮아. 괜찮아. 그치, 괜찮지?
어, 어, 너무 이뻐.
깔끔하잖아. 그리고 이렇게 스타우브에 오늘 생각보다 사람이 없었어.
사이즈도 딱 좋고. 어, 음, 어, 이제는 내일부터 엄청나.
첫날이어서. 내일부터 많아지겠지? 아, 나는 이게 접시가 참 이쁘다.
나도 이게 너무 이쁜 거.
그치?
하얀 색깔이, 어, 하얀 색깔이 더 이쁘긴 하다.
색깔이 더 있었으면은 좋았을 텐데 안 가. Dripper 이거 봐봐. 안에 컵이 있었어.
그러니까, 음, 음,
헉, 괜찮다. 이렇게 해서 허즈밴은 커피를 마시니까 좋아하니까 이렇게 해서.
음. 저 검은 건 뭐야?
이것도 이거 고무다, 고무. 몰라 나도. 헉, 이거 컵까지 합쳐서 이십 불.
그러니까, 음, 득템했다.
괜찮다. 이거 괜찮아요. 그릇이 다 금가고 막 그래서 입 빠지고.
어, 음,
아, 이거 샀지.
음.
오십오 불. 여섯 개 딱. 어때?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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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음에 들어.
야, 이거 다 샀더니 구백 불 나오더라. Tax 합쳐서.
그러니까 나는 얼마야 돼 그러면은?
어?
이게 이거가 그지?
너는 좀 작어. 너는 제가 조심히.
육십 불에다가.
이거 그릇을 씻으려고 열었는데 이렇게 있어요. 색깔 이쁘죠? 밥그릇, 밥그릇. 하하하하. 뿌듯하구만. 오늘 저녁을 해야 되는데 저녁은 저번에 그저께 코스코에 샀던 이거 포크로 돈가스, 콘이랑 양배추 샐러드랑 이렇게 할 거예요. 빨리 준비해야겠다. 아유, 얘를 해야 되는데 양배추를 해야 되는데 왜 이렇게 안 잘라져?
It's here. Lily.
어우, 정말 칼질 힘들어.
Oh, there's potty wrap for all of us.
어우, 으.
I know. So much.
일단 양배추 먼저. 채칼.
나 한번 하고 싶어.
아, 그냥 내가 할게.
어.
에이? 왜 이렇게 안 되냐?
네. 몰라.
오늘 아씨, 다 힘들, 다 오늘 어려워. 자, 이거부터. 어, 왜 안 돼? 됐어, 이제 됐어. 어? 왜 안 돼 또? 아, 씨, 어려워. 됐어.
You wanna be a robo? No.
채칼질도 힘드네, 아주 그냥.
I'll be it. No.
어, 이거 너무 힘들어. 아까 그거 뭐지, 스타우브 창고 세일 갔을 때 이거 사려고 했었거든요. 근데 나중에 마지막에 그냥 뺐어요. 사십 불인데 다른 접시랑 그런 게 많이 사가지고. 근데 그게 필요하네, 지금 완전. 어, 너무 힘들어. 어, 칼질, 채칼질 뭐 이런 거 너무 힘들어. 너무 어려워.
이거 먹어도 돼? 다 먹고?
아니, 지금 돈가스 하는데 칩스는 나중에 먹어야지.
아니, 다, 다 먹고.
이거 콘 먹어야지, 콘.
<gasps> Corn! Yummy!
아직, 아직도 이거야, 아직도.
Guys, look! This can be.
아이고, 또 콘도 이 정도면 충분하고. 이제 제일 중요한 고기. 고기를 사야 되는데, 아, 고기 너무 크다. 어떻게 분해하지? 일단 자르고. 뱀 같다, 뱀, 뱀. 으, 고기야. 으, 고기야, 무라. 아, 핏모라. 으. 아휴, 일단 깎자. 지방이 엄청 많네. 일단 자르고. 일단 자르고. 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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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 자르고 지방을 제거를 하고. 그래도 참 돼지가 싸요. 이게 이십팔 불인데 육 불 할인해서 이십이 불. 요거랑 요거랑 이십이 불. 그러면은 꽤 먹죠. 다섯 식구도. 저는 어차피 안 먹고 하니까 꽤 먹죠. 돈가스용으로 다 손질해 놓고 튀기면 고모도 맛있다는데 오늘은 맛나는 저녁 먹는 날. 아휴, 이렇게 지방이 많아.
어, 뭐라고? 에피? 맛있겠다.
Love it.
됐다. 이거는 나중에 따로 제육볶음 해줄게.
Thank you.
오늘은 큰 걸로 뭐 돈가스 다 잘랐더니 지방이 비계가 이만큼 나왔어요. 오늘 저녁에 두 조각씩 돈가스 그리고 나머지 또 해놓은 거 이거는 이제 두들기고 해서 진공팩 할 거고. 배고파 에피?
어.
알았어, 빨리 해줄게. 오케이? 자, 이거 타임. 해모 타임.
Yeah.
두들기고 두들기고. 누구를 때려줄까? 이거 너.
Hmm?
Husband 너. 야, 이놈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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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아.
You angry at me? <laughs>
<laughs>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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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s. Husband이다 하고 연락했더니 요만한 게 요만해졌어요. You.
Hmm?
<laughs> 너 완전 납작해졌어. 다음 릴리 릴리 말을 들으라고. 응? 너네들 엄마 말 정말 안 들을 거야? 응? 응?
Yeah, yeah.
원맨쇼 나. 이번에 로즈, 어? 로즈 좀만 빨리 하자.
로지?
너 느린 거 알겠는데 조금만 우리 평균은 맞춰주자. 오케이? 우리 에피 요즘에 아주 naughty해요.
Pepper.
Naughty. 아주 개구장이요. 맨날 청개구처럼 하라면 싫어. 너 이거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해. 말대답도 어찌나 잘하는지.
Who's Pepe?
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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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어. 어우, 스트레스가 풀리네. 식구들 돌아가면서 열심히 패해주고 있더니 패주니까 이제는 튀길 준비. 저번에 한 번 쓰고 keep했던 기름 한 두세 번 쓰고 버리거든요. 이제 짤순이 타임. 으, 으. 왜 너마저 말을 안 듣니? 으. 그러니까 열심히 나라고 생각하고 어, this pork is a me, okay?
No?
It's me.
아니야.
아니야? <laughs>
I'm not gonna hit it. Just wife abuse.
오, 오, 튀기 삼 단계 준비. 띠냐 하고 빵가루도 넣고 계란.
계단. 안녕 계단.
어, 자, 릴리가 해봐. 자, 열심히 프라이 쳐. 열심히 프라이 쳐. 오케이, 오케이. 어, can you check the, you know, the oil ready or not?
Okay.
Ready?
One second. Holy, it's going up.
어, ready, ready, ready?
Quick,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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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uick. It's still coming.
오케이, 오케이.
Yeah, yeah.
와, ready.
나 한번 해보고 싶어.
Yeah.
하고 싶어? 잠깐 기다려.
이제 하고 싶어? 그러면 이거 들어서 계란 묻히고. 그렇지. 아, 예. 다 묻혀. 다, 다 묻혀야 돼, 다. 한 번 더 묻혀, 뒤집어. 옳지. 안 다, 옳지. 살짝, 살짝. 어. 여기 집어넣을 때 살짝 집어넣어야 돼.
잘했어.
세게 넣으면 기름 튄다. 살짝, 살짝. 옳지. 어, 그렇게 던지면 안 된다고. 오케이? 그 다음에 여덟 개를 튀겨야 하기 때문에 빨리빨리 해야 돼. 여덟 개를. 두 조각씩.
What?
이거는 한번 뒤집어주고, 이거는 거의 됐다. 벌써. 이거는 다 됐고.
I just could eat everything.
자, 여기 하나 더 넣어주고, 이거를 또 넣어야 돼. 요거를. 이거 양배추. 양배추 how much? 오늘 산 거 바로 스타우브 접시를 바로 씁니다. 양배추, 양배추. 얘들아, 야채 많이 먹자. 그리고 콘, 콘. 이거를 밥그릇 썼는데 여기 사실은 여기 다 칩 되고 여기 안에 금가고 했어요. 그래서 오늘 저 그릇을 산 거예요. 기름 좀 걷어내야지. 이제 요거는 이제 빠이빠이 보내줄 거예요. 원래 이나가거나 이런 거 금간 거 쓰면 안 되잖아요.
So it's not.
다 튀긴 거 하나씩 올려주고, 하나씩 올려주고. 피클이 집에 있어요. 피클. 피클도 넣어줘야지. 피클을 여기다가 도마 쓰기 귀찮아요. 작게 작게 잘라줘. 두 개 더 완성이 됐어요. 두 개 더 여기 놔두고 또 두 조각씩 먹는다고 해서 또 네 개를 더 튀겨요. 네 개 다 튀겼어요. 이거 두 개씩 또 케첩 많이 뿌려 뿌려 뿌려. 소스 만들어야지. 이거 많이 더 많이 더 많이 많이 너네 뿌려 먹어야지. 더, 더 뿌려줘, 더 뿌려줘.
이렇게? No, I don't care.
더 많이 더 많이. 됐어 됐어. 이제 mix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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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ix.
가져가.
에피 이거 먹는다 했나? 뭐 가져갈 거? 이거? 가져. 어, 그거 가져가. 하나씩 가져가. 리리 저거. 그리고 여기 니네 거 또 세 개 있어. 먹고 또 먹어. 알았지? 먹고 먹고. Daddy you too, 오케이? 가자 가자. 고맙습니다.
Thank you.
어, 맛있게 먹어. 그 소스, 그 샐러드 소스랑 돈까스. 어, 먹어 먹어. 오, 잘 잘랐다, 에피. 먹어 먹어. 소스 소스 소스.
소스.
에피 먹고 또 소스 더 나중에 맛있게 드시오.
Mm.
없어.
Yes.
New? Oh.
야, new bowl. Nice.
It's huge.
This plate. Ten dollar. Good right?
Oh.
Ten dollars?
Yes.
That's cheap.
고맙습니다.
어, 맛있어?
응.
너무 맛있어?
응.
튀기면 다 맛있대. <laughs> 너네들은 Very good.
맛있어.
먹고 또 먹어, 오케이?
응, 알겠어요.
이쯤 되면 저의 저녁은 오트밀, 오나 오나 오트밀 Greek yogurt. 그냥 가볍게 먹고 싶어. 아까 점심을 많이 먹었더니.
그냥 one bite?
아니야, 네 거 먹어. 내 뭘 간에 벼룩이 간을 빼먹으러 엄마 거를 먹으려고 하냐. 많이 먹어, 많이 먹어, 오케이? 칼질 잘해봐. 칼질 배우자, 칼질.
우리도 지린 칼집 해라.
어, 배우자.
Like this.
이거 맛있어. 나름 맛있어.
엄마 하하하하하.
제 거는 여기 오트밀, chia seed, Greek yogurt, 블루베리, 바나나, 그 다음에 뭐 넣었더라?
블루베리.
Cocoa powder.
응.
음. 그리고 honey 조금. 맛있어요?
엄마 돈까스 최고. Better than restaurant. 응.
Thank you. 근데 튀기면 다 맛있어. 튀기면 다. 오케이? Thank you.
음, 음. Homemade better.
음, 호미배를 그다. 아우, 잘 먹네, husband. 자, corn more. Eat more. Corn 더 먹사. 이거 가져가서 먹어. 어때, 릴리? 이거 그릇 이뻐?
응.
접시도 이쁘지?
응.
다 이뻐?
응.
오늘 엄마 쇼핑했어.
Starbucks.
잘했어? 이쁜 거 샀어?
잘했지. 어.
오케이, thank you. <laughs> 합리화.
뭐.
쇼핑 합리화. 애들한테 합리화 시켜.